한치 두치 세치 네치 암기빵 암기빵 한치 두치 세치 네치 암기빵 빵 빵. 자, 제가 노래를 불렀어요. 저, 아, 저 민망해가지고 이거 지금 우리 여기 지금 계신 분들이 이거 노래 불러 노래 불렀는데 아, 좀 민망하긴 했지만 열심히 불렀으니까 여러분들이 야, 이거 무슨 노래인지 잘 모르겠어. 암기 암기 암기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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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 이번에 이제 랄라의 노래하는 암기빵이라고 새롭게 암기빵이 나왔어요. 어, 예전에는 그냥 라영환의 암기빵, 이번에 새로 나온 건 랄라의 노래하는 암기빵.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? 맞아요. 얘는 노래가 없어요. 그냥 암기 비법만 있다고요. 근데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어땠는 줄 알아요? 와, 너무 암기가 잘 돼요. 선생님 그랬다고요. 근데 노래하는 암기빵이 나온 이후로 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어, 뭐야, 노래 없어? 어, 노래 없으면 암기 안 되지. 어떻게 암기하라는 거야? 이렇게 얘기했다고요. 그래서 제가 일 년간 노래를 다 만들었다고요. 여러분, 갑오개혁 알죠? 갑오개혁. 일 차 갑오개혁, 이 차 갑오개혁, 삼 차 갑오개혁. 그거 구분하는 거 되게 힘들기도 하고 암기가 진짜 안 돼요. 내가 어떻게 하냐고요? 나도 고등학교 때 힘들었거든. 진짜 암기가 안 됐다. 그런데 이거 노래로 하잖아요. 그러면 굉장히 쉽다고요. 만약 일 차 갑오개혁이다. 개경 도깨비, 도깨비 신부, 은탁과연 좋은 좋으냐. 이게 일 차 갑오개혁. 아시죠? 내시부 교재, 독서 열네 개. 이거 이 차 갑오개혁. 미운 소두 단테 종친 거야 우. 이거 삼 차 갑오개혁. 그러니까 요 부르는데 얼마나 걸려요? 십 초도 안 걸려요. 개경 도깨비, 도깨비 신부, 은탁과연 좋은 좋으냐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무장투쟁사 되게 어렵잖아요. 근데 이십 년대 무장투쟁사 어떻게 공부해요? 뭐 봉오동 전투, 청산리 전투. 근데 노래가 어떻게 나요? 오후추 청산가리 간장 미역국, 오후추 청산가리 간장 미역국. 이걸로 하나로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의열단의 의거 되게 어렵죠. 의열단. 막 김익상, 박재영, 나석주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이거 노래 하나로 끝나는 거 알아요? 비비 단총 있다 경찰서 옥상에서 교섭하자 우리 사이좋잖아 나도 줘 행복간부 안 주면 행복간부. 이걸로 하면은 다 끝나는 거예요. 이렇게. 어때요? 굉장히 쉽잖아요. 진짜. 누가 봐도 딱 쉽다고. 우리 나도 형도 제일 궁금한 게 뭐야? 그래, 랄라의 노래하는 암기빵을 공부하면 이거 뭐 정치사 편이잖아. 정치사는 보통 이십 문제에서 열두 문항이 나오거든. 그 열두 문항에서 이걸로 공부했을 때 몇 개를 맞출 수 있느냐 이게 궁금하잖아. 그치? 그게 궁금하죠. 제일 궁금한 게. 어? 이게 효과 있냐 없냐 이거지. 다 맞을 수 있어요. 진짜. 백 퍼센트 맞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가지고 와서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나요? 어떻게 하나요? 이거 어떻게 하냐고? 어려! 이제는 랄라의 노래하는 암기빵을 가지고 우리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 랄라의 노래하는 암기빵 한치 두치 대치 네치 암기빵 떨어졌다.